여기는 양평에 있는 키즈 펜션이다. 주말이 아닌 평일에 와서 가격이 저렴했다. 펜션 앞에는 저렇게 냇가도 있어 여름에 놀기 좋겠다. 펜션의 외관은 굉장히 허름해 보이고 오래돼 보였었는데 내부는 리모델링을 해서 그런지 굉장히 깔끔하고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었다. 침대 대신 매트리스로 애기들이 자다가 떨어져도 안 다치게 설치해놨고 미끄럼틀도 있고 오락실도 있었다. 단독으로 바베큐장이 있는 게 어른으로서 가장 마음에 들었다. 화장실도 애기 용품이 다 있었다.
소독기.
젖병 소독기에 애기 전용 그릇, 컵, 용품들이 다 있었다. 사실 숯불 바베큐를 하려고 왔는데 숯불 바베큐를 하려면 외부에서 먹어야 해서 1층까지 내려가는 게 귀찮아 숯불을 포기하고 내부 바베큐장에서 전기 그릴로 먹기로 했다. 근데 사실 전기 그릴도 너무 맛있어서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다. 이 펜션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 중에 하나는 이불이 너무 뽀송뽀송하고 향기가 나서 좋았다. 그 점 때문에 재방문하고 싶을 정도였다.
짠. 찍어 먹어볼까? 진짜 맛있다. 고기 질 좋다. 칼집이 너무 내는 거야.
양평 용문에 있는 고속도로 휴게실에 여기가 좋겠네라는 한식 뷔페가 있었다.
여기가 좋겠네.
이곳의 특징은 셔틀버스로 시골에 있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점심시간에 맞춰 왕창 싣고 와서 한 번 손님이 올 때마다 수십 명씩 줄 서는 게 특징이었다. 내가 갔을 때는 다행히도 내가 첫 손님이라 대기가 없었다. 반찬은 한 30개 정도 되는데 내가 작년 블로그, 재작년 블로그를 찾아봤을 때 비교해보니 메뉴 변동은 거의 없는 것 같은 게 특징이었다. 김밥이 생긴 거와 다르게 생각 외로 맛있다. 11시 반에 갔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길래 나는 솔직히 가게 사장님을 걱정했다. 혹시 망하지 않을까? 이렇게 손님이 없어서 어떡할까? 괜한 걱정이었다. 나중에 12시 넘어가면서부터는 앉을 자리조차 없다.
도토리묵, 그리고 국은 미역국, 배추된장국, 그리고 호박죽이 있었다. 숭늉도 고소하니 맛있었다. 두 그릇 먹었다. 후식으로는 식혜와 수정과가 있는데 직접 만드는 것 같았다. 왜냐면 밥을 먹는 중간에 수정과를 끓이는 냄새가 났다. 솔직히 여기서 30개 반찬 중에 15개도 못 먹은 것 같다.
와, 일단 1차로 한번 가져왔는데 다 먹을 수 있을지나 모르겠네.
배가 너무 불러서 말이다.
이건 뭐지? 응, 응, 감자튀김.
미역국은 그냥 소고기 다시다 들어간 평범한 미역국이다.
네, 일반 미역국.
김밥이 의외로 맛있는데 한 10개 먹은 것 같다. 불량식품 소세지, 옛날 소세지다. 잡채,
뭐지?
평범한 생선가스. 순두부를 요렇게 양념장에 비벼 먹으면 짭조름한 게 맛있다. 전날 와인 먹은 숙취 때문에 숭늉만 두 그릇 먹었다. 뷔페에서 한 접시만 먹고 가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억지로 카레를 먹어본다. 맛있는 수정과였다. 금세 시골에 있는 주민 손님들이 가득 찼다. 근처에 있는 The양평이란 카페인데 호수 전망이 끝내주는 곳이다. 한식 뷔페에서 밥을 먹고 여기에 들러서 커피를 한잔 한다면 정말 멋진 드라이브 코스가 될 것 같다. 커피 가격이 조금 비싼 게 단점이다. 여기는 상수도 보호구역이라 이 머신으로 커피를 내려준다는 게 조금 아쉬웠다. 커피값이 조금 비싼 게 이 멋진 전망값도 포함되어 있으니 그냥 그러려니 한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